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되게 오랜만인데요. 음, 좀 여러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몸도 좀 많이 아팠고 건강검진도 했고 본업도 좀 바빴고, 그리고 이제 제가 매매를 하면서 좀 꼬여가지고 손실을 좀 보면서 멘탈도 좀 나가서 영상을 어, 좀 뜸하게 찍었네요. <laughs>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자, 일단은 지난 관점부터 매매 대응, 추후 관점, 변곡 힌트까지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음, 일단 지난 관점부터 보겠습니다. 지난 관점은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봤던 관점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내릴 거다. 그래서 뭐 오육이든 오사든 오이든 여기까지 조금 한 발 더, 이쯤에서 이제 말씀, 이쯤부터 말씀을 드렸죠. 한 발 더 빠질 것 같다. 저갱이 날 것 같다. 어디까지 멈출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요. 음, 지난 관점은 이랬는데 이제 매매 대응을 어떻게 했나 한번 볼까요? 음, 매매 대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빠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마 아시겠지만 기분 좋게 여기서부터 쭉 빠져줬어요. 오십육 케이까지. 이 오십육 케이까지 내려왔는데 저는 이 오십육 케이가 뭔가 애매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보시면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파월 발표를 하면서 이렇게 들어 올렸거든요. 들어 올렸는데 다시 여기 제자리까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부 숏을 또 들고 있었어요, 여기서. 그죠? 일부 숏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오길래 아, 당연히 내리겠지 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에서 재차 이렇게 내려올 때도 당연히 이렇게 힘이 없으니까 올라갔다가 이걸 넘기지 못하고 이 파월빔을 넘기지 못하고 여기까지 내려왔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 이거 매수세 부족하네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부터 제가 그 대장내시경 준비를 하느라고 몸이 이때부터 몸살이 좀 심했어요. 그래서 차트를 잘 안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 일날쯤, 야, 이제 요 이 일날 삼 일날 계속 일 일날 제가 이제 좀 몸이 안 좋기 시작해서 쭉 이렇게 대장내시경 하고 막 뭐 하고 하는 사이까지 이렇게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이래도 제가 양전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썼습니다. 근데 대장내시경을 삼 일날 하고 여기에서 이제 몸도 안 좋은 상태에서 대장내시경을 하고 막 얼, 얼, 얼얼한 상태에서 정신없이 이렇게 있었다 보니까는 한숨 자고 이 눈을 떴는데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거예요. 육십이 케이까지. 그래서 여기부터 계속 시드를 더 투입해서 숏을 쳤습니다. 그러다가 손실을 좀 많이 봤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많이 털렸어요. 제가 여기 로스, 여기에, 여기까지 최, 마지막에 받고, 이거 돌파 날 때 로스가 나가고, 여기에서 다시 숏 치고, 여기에서 익절을 할까 스위칭을 할까 고민을 했지만 판단을 잘못해서 다시 그대로 뚫고 올라가면서 여기서 또 손절이 나갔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안 잡기 시작했어요.
안 잡기 시작하다가 여기에서 다 포기하고 있었는데 요렇게 다시 올라왔길래 여기서부터 숏을 다시 쳤습니다. 여기서 숏을 쳐서 이제 쭉 갖고 왔고요. 그리고 매매 대응은 최근에 이제 어제 어떻게 진행을 했었냐면, 어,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기가 바닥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한 번 더 눌릴 거다. 그리고 짧게 아니고 길게 눌릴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일반적인 모습은 아니었어요. 제 눈에는 일반적인 바닥 패턴이 아니었고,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깨지고, 뭐 저는 이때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오십육이 아니라 오십사 정도, 그러니까 오십이를 너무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짧게 가거나 오버해서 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서 이 파월골부터 어디까지 좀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 오십사 케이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찍고 쑥 빠지고 다이버 잡히고 올라가면 이렇게 다이버가 잡히겠구나. 그래서 큰 반등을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제가 여기서부터 계속 숏을 쳤냐면 바닥이 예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매수세가 이빠이 붙을 수 있는 모양새가 아니었어요. 다이버가 잡히고 나면 이 다이버를 보고 그리고 저갱을 보고 들어오는 매수세가 분명히 있을 텐데 이렇게 애매하게 바닥을 잡고 가면 롱을 받을 수 있는 매수세가 크게 들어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계속 올라올 때마다 숏을 쳤던 거예요. 적어도 공통구간 하나는 있을 거니까. 여기가 반전이라고 하더라도, 반등점이라고 하더라도. 그랬는데 그 예상을 모두 깨고 엄청나게 올라왔죠. 근데 이때 이티에프에서 전사 매수를 했었던 때인데 그걸 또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었어요. 모든 회사들이 계속 매도를 던지던 그레이스케일까지 이제 다 매수를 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아 이거 애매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야 됐는데 판단은 이제 심신미약 상태여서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오기 부려서 쇼치다가 좀 갈렸죠. 음. 이게 뭐 어쩜, 어쨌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그래서 바닥을 제대로 다지고 오지 못했기 때문에 크게 오르면 오를수록 눌림이 저는 좀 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쇼치고 올라올 때 불타가지고 평단이 한 요 정도가 됐었어요. 이 정도가 됐었고 여기에서부터 쭉 계속 홀드를 했습니다. 계속 홀드를 하고 어디에서 털었냐라고 하면 원래 제가 이 육, 원래 육십육 케이, 아, 육십 케이를 딱 보고 있었거든요. 여기가 이제 되게 중요한 자리였어요. 육십 케이쯤부터 오십구 케이까지. 요 정도 라인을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미달나게 육사를 갈 것처럼 하다가 너무 예쁜 자리 육사 혹은 육십이 있는데 아, 여기까지 미달이 났던 이때의 기억이 나서 아, 이게 육십육까지 왔을 때 이쯤에서 고민을 엄청 했어요. 이게 작은 봉으로 보면 여기서 조금 버텼던 시간이 있거든요. 여기 요 행보를 잠깐 했던 한 십 분 정도 사이에 아 이거 스위칭을 할까 말까 스위칭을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스위칭을 하지 않았고 어디에서 스위칭을 했냐면 여기서 스위칭을 했습니다. 삼, 제 지금 평단이 삼백육십인데 육 일 삼백육십에서 여기에서 롱 스위칭을 합니다. 숏은 다 여기서 마감을 하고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다 나왔다는 판단이 들었어요. 왜? 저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 힘을 살리지 못하고 천장 만들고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 파동이 육십 케이까지는 왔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혹은 육십 케이를 살짝 깼다가 이렇게 올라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 못 내렸거든요. 못 내렸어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매물대가 없는 구간이에요. 여기가 매물대가 없는 구간인데 여기에서 여기서 걸린 것도 좀 의아했거든요. 자, 볼까요? 일단은 보면 <clears throat> 여기에 매물대, 양매물대 구간이 있어요. 이게 좀 이렇게 지워볼게요. 여기 보시면 튕겼던 자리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나 여기에서 한번 걸리는 건 이해가 돼요. 근데 여기까지 왔고 이 사실 이 매물대를 깨졌을 때 여기에서부터 이미 쏟았어야 된다고, 지금 가속화가 좀 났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 한번 버텼다. 그래, 그럴 수 있어. 근데 여기에서 두 번째 내려올 때는 이 갭을 다 채웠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적어도 여기 오십구 점 오 정도나 육십 케이 정도 여기 매물대가 시작되는 부분이 있고 이 매물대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변곡에 혹은 이 변곡에서는 튕겼어야, 여기까지는 빠르게 내려왔어야 된다고, 요렇게 내려왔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반등을 주길래 아 이거 여기에서 왜 멈추지? 아 근데 이렇게 꺾일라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서 결국 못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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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가 있었냐면 작은 봉으로 보면 이 빔이 이 꼬리가 뭐냐면 그 지표 발표 빔이었어요. 이 지표 발표가 있었고 이 지표 발표로 인해서 이렇게 쏘고 지표가 지표 발표로 헛 슈팅이면 이 구라 슈팅이면 이게 이렇게 바로 죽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 버티는 거예요. 다시 올라와서. 아 그래서 이거 롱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여기서 스위칭을 했는데 여기서 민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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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다가 결국 여기까지 빠졌죠. 그냥 좀 더 기다렸으면 좀 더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었겠지만 근데 또 반대로 어차피 롱으로 갈 거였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갔을 수도 있거든요. 조금 눌리고. 그랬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의 롱 스위칭은 가장 베스트는 여기였고 그리고 차선책은 여기였지만 이제 뭐 세 번째 선택지는 요 정도도 나쁘지 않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는 쭉 홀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매매 대응은 이렇게 돼 있고 지금은 익절 안 하고 계속 난리, 아니, <clears throat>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인데 지금 보면 이 부분이 이제 순서가 뭐였죠? 이제 추후 관점인가요? 잠시만요. 이 다음이 이제 네, 추후 관점이 되겠죠. 저는 이제 여기에서는 이 저점 갱신을 안 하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십육 점 오백 육백이죠. 오십육 점 육백. 어제 내렸던 저점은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이 끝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조정이 끝났고 여기에서 이제 상승을 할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홀드를 했는데, 왜 저는 제 생각에는 보통 여기나 여기였으면 제가 반익을 했을 때였잖아요. 최소한 여기나 여기는 반익이든 삼십 퍼센트든 날렸어야 되는 자리거든요, 원칙대로. 근데 왜 안 날리고 있냐라고 하면 파월빔 두 가지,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닌가? 네 가지 정도는. 하여튼 쭉 말, 말해볼게요. 첫 번째는 여기가 이 파월빔 때문에 제가 너무 헷갈렸거든요. 저는 그래서 여기가 엘비씨, 에이비씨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에이비씨로 끝날 줄 알았는데, 근데 만약에 파월빔을 좀 무시하고 나면 에이파가 거지같이 나왔지만 이게 보여요. 이 impulse가 보이거든요. 앞에 impulse로 해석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impulse라면 결국은 여기도 새로운 impulse 파동이 출발하던지 적어도 오삼오의 형태로 뭐 이런, 이런 impulse로 마무리가 되어야 된다. 그죠? 오파가 나왔으면 오파가 길던 짧던 오파로 나온 다음에 종료가 돼야 된다. 그리고 웬만하면 이 고점을 넘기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첫 반익은 아마 여기를 살짝 넘기는 어느, 어디쯤이 되지 않을까라는 첫 번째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여기에서는 홀딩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반익을 안 하고 여기에서 지금 잡은 것들은 그래서 반익을 안 하고 갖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어, 좀 작은 봉으로 보면 여기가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나중에 이제 큰 시나리오는 좀 다음에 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일단 이 작은 봉에서 좀 보면 여기도 impulse가 보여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도 impulse가 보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파 조정이 끝난 뒤에는 여기에 대한 삼 파가 또 쏠 거잖아요. 앞에 impulse가 나왔으니까 뒤에 impulse로 나온다고 상정을 하면, 앞에가 impulse라면을 전제로 두고 말하는 거예요. 저게 만약에 impulse가 맞다면 뭐 눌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삼 파를 쏠 수 있다. 그러면 이미 난 이 삼 파를 먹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욕심을 좀 부려서 반익을 안 하고 갖고 가고 있는 거고, 자, 세 번째, 만약에 이게 앞에 파동이 impulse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에이비씨라고 보면 그래도 에이비씨 후 조정을 내려왔으니까 여기에도 뭐 에이비씨가 됐든, 그죠? 혹은 삼삼오로 나와가지고 여기가 impulse가 됐든 이 impulse는 이 impulse도 있고 다른 impulse도 있긴 하거든요. 어쨌든 조금 다르게 제가 해석한 impulse도 있긴 한데, 이 impulse가 됐든 오삼오가 됐든 에이비씨가 됐든 한 발이 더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 아직 이제 A파를 가고 있기 때문에 B파가 어디까지 눌리더라도 C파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하, 하락 추세선 돌파가 났기 때문에 어 이제 추세의 전환이라고 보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그런 요소들이 전부 다 맞는 거거든요. 맞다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추후 관점은 어쨌든 여기에서 에이비씨가 됐든 impulse가 됐든 한 발 정도는 더 쏠 거다. 그리고 웬만하면 여기 넘길 거다. 그렇기 때문에 제 이제 반익이나 혹은 완익의 타이밍은 육십육 케이, 육십칠 케이, 육십팔 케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고 육십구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왜 모르는지는 조금 뒤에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여기에서 이 고점을 넘길 때까지는 좀 반익을 안 할 생각입니다. 예정은 그래요. 음. 그런 상황이고, 어, 또 추가적으로는 이제 큰 변곡의 힌트라고 말씀드리는 이제 큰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거는, 자, 이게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impulse라고 가정을 하고 한다고 보면은, 자, 보시면 여기까지 A, B, C 이렇게 다시 지금 나온 것 같잖아요. 기본적으로. 지금에 와서 생각이 드는 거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방향은, 어, 잠시만요. 지금 생각, 생각하고 있는 건 일단 이 에이비씨는 다 한 파동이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에이비씨가 다 나왔다고 확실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확실? 어, 거의 확실하다고 보는 것 같아요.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지금 파동을 좀 끊어서 봤을 때 여기에 이 파동에 대한 조정이 에이비씨로 나왔다면 조정이 좀 많이 커요. 시간도 많이 걸렸어요. 그죠? 여기에서 올라오는 시간보다 조정의 시간이 꽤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왠지 이제 이 조정이 끝나고 이렇게가 그냥 이렇게 조정이 끝나고 이제 갈 수도 있지만 반대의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된, 아주 바닥부터 십오 점 오 케이부터 여기까지 시작된 조정이 이렇게로 끝났나? 라고 생각하면 이건 좀 작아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을 것 같다. 자, 여기까지의 조정이 끝나고 이제 날아가는 시나리오, 이게 첫 번째가 하나가 있을 거고, 이게 아니라면 여기서부터 이만큼에 대한 조정이 나올 건데 이건 작기 때문에 한 발 더 남지 않았나, 조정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여기에 대한 조정이 아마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이렇게 한 발이 더 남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볼게요. 자, 그렇게 돼야 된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일단 첫 번째 여기가 에이비씨가 나왔다고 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에이비씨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이견 없이 여기까지 한 파동 끝났다라고 볼 거예요. 그러면 이 한 파동에 내려온 이 파동에 대한 조정이 이렇게 나와야겠죠. 에이비씨가 되겠죠. 조정파니까. 에이비씨가 보통 나올 거란 말이죠. 그죠? 그랬을 때 이제 이후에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올 거예요. 에이비씨로 한 발 더 떨어지는 그림. 자, 두 번째로는 여기에서 조정이 끝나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임펄스로 쏘면서 일 파고 뭐 삼, 여기 이제 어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림도 있을 수 있을 거고, 혹은 이게 일 파가 다시 돼서 여기에서 눌렸다가 다시 삼 파를 뭐 백오십까지 가는 그림도 있을 거고, 요런 이제 두 가지의 그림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까지 보시면 이게 공통 구간이란 말이에요. 여기까지가. 그쵸? 올라가든 내려가든 어쨌든 한 발 더 남았다면 여기까지 공통 구간이다 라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대해서 공통 롱을 보고 있는 거고, 육십오 케이를 넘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디에서 죽을지 모른다. 육십팔, 육십칠, 육십구, 칠십 어디에서 죽을지 모르지만 이, 이 조정파 공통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이 부분은 아무래도 에이비씨로 떨어진 이 파동의 시작점을 돌리, 다, 돌, 대, 다 되돌리면 안 되겠죠. 그럼 이거라고 봐야겠죠. 근데 이걸 보기까지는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요 상태에서 적당한 수준까지 먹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롱은 완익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흐르는 그림을 봐야 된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걸 가를 게 뭐, 이 두 가지에 대한 변곡의 힌트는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자, 보세요. 임펄스로 나왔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아유, 이런 이유로 예를 들어서 어, 삼, 사, 오 이렇게 임펄스로 나왔다고 보면 예를 들어서 맞나? 아, 네, 맞죠? 이렇게 되겠죠? 저점 안 깼으니까. 자, <clears throat> 만약 이렇게 임펄스가 나왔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로 날아간다면 임펄스를 이게 일 파고 삼 파가 쏴야 될 거잖아요. 그죠? 삼 파는 일 파보다 훨씬 길겠죠? 그러면 이게 삼의 일이라고 보고 삼 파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될 거예요. 그죠? 그래야 뭐 이렇게까지 과하진 않더라도 어쨌든 높이 올라와야 된다. 그 다음에 아이고, 여기까지 사 파 눌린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날아가겠죠. 그럼 팔십 케이 넘기는, 고점은 당연히 넘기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임펄스가 진행돼야 된단 말이에요. 일 파, 삼 파, 오 파 이렇게. 그죠? 이렇게 진행돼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 그게 이게 아니라면 만약에 요걸 그려 놓을게요.
이게 일 번 시나리오인 거죠. 일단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라는 게 이제 일 번 시, 예, 오파로 그려야겠다. 그럼 또 이거 보시고 뭔 저렇게 카운팅을 하냐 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임펄스로 날아가야 된다고 하면 뭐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어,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 만약에 하방으로 간다, 고점 갱신이 없다, 그냥 한 발 더 남았다, 즉 여기에 대한 반등이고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깨진다라고 보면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여기가 일 파가 똑같이 임펄스로 나왔다고, 이건 완전 지금 나와 있는 거니까 공통으로 해석이 된다고 하면 여기 임펄스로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도 임펄스로 나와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나올 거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올라오면 이거는 A, B, C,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A, B, C로 빠지는 이런 그림이 뭐 어디까지 갈지는 지금 그림만 보세요. 가격은 보시지 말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기본적으로. 그죠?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면 이게 제일 중요해요. 보이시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의 차이점은 앞에 일 파가 똑같이 임펄스면 이 뒤에 임펄스가 짧냐 기냐, 이 두 가지가 관건이라고 보거든요. 그죠? 이해되셨죠? 어. 이 임펄스가 크게 나오느냐 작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게 상방을 돌파하는 방향성이냐 혹은 조정으로 이어지는, 이게 임펄스가 나오더라도 조정으로 가는 방향이냐라고 볼 수 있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봐야 될 거는 여기에서 보시면 공통 구간에서 뭐가 제일 다르냐면 이 힌트를 어디서 얻을 수 있냐면 이거에서 느낄 수 있어요. 이 삼 파. 이 삼 파의 길이가 길냐 짧냐에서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미 일 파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걸로 보이잖아요. 여기서 삼 파가 엄청나게 연장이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아, 이거 고점 갱신하러 가는구나 라고 볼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부터 이후에 나오는 삼 파의 파동이 굉장히 크고 진짜 따라잡을 수 없게 개 가파르게 진짜 이렇게 오른다. 그러면 이거는 고점 갱신하러 간다 그러고 팔십 케이도 볼 수 있는 거지만 애매하게 한 일, 이 케이 정도, 이, 삼 케이 정도를 올라가는 반등을 준다. 그러면 이거는 하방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아마 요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요번 주 주말 포함해서 다음 주까지 아마 쭉 조금 진행이 될 텐데 다음 주 초 정도까지 이 임펄스를 쏘는 게 얼마나 힘이 있게 쏘느냐, 짧게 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를 거라서 제 생각에는 짧든 길든 이렇게 나올 거니까 이걸 좀 보고 먹고 이제 나가고 싶은 거라서 지금 홀딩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곡의 힌트는 다시 정리를 하면 어, 한 발 더 빼느냐, 그러니까 저점 갱신 오십육 케이지가, 오십육 케이지가 깨지느냐, 혹은 이제 고점 갱신을 하느냐의 힌트는 오늘부터 한 일주일 동안에 올라가는 이 상승 한 파동이 얼마나 강력하냐를 보면서 조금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내용이 이제 오늘의 좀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뭐 제가 오랜만에 좀 영상을 올리면서 기 말이 좀 많아졌는데 이십 분이나 됐네요. 앞에 내용도 얘기를 하면서 하니까. 자, 어쨌든 요런 부분들은 방에서는 다 관점을 계속 공유하고 있었어요. 제가 이제, 어, 방에도 애초에 저기까지 올 때 뭐 브리핑을 드렸는데도 저는 육 일 육 일을 보고 있다 라고 계속 브리핑을 드렸었거든요. 뭐 요거를 한번 찾아서 보여드리면 계속 육 일 육 이 정도는 올 거다 라고 말씀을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음, 제가 지금 이걸 찾고 있는데 지금 하도 오래돼가지고 지금 제가 전화 꺾이는 날부터 생각을 해가지고 올려드렸더니만 좀 찾기가 좀 어렵긴 하네요. 이게 이제 오월 구일 날 건데 뭐 요런 것도, 하지만 저는 뭐 욕심이 그득그득 하니까 뭐 육십을 기다려 봅니다 이기도 하고, 그 전에 뭐 요런 부분들 뭐 이제 육십 케이를 이걸 참고하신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음. 육십 케이를 안 가고 짧게 끝날 수도 있다. 슬슬 집중해야 될 때가 됐다. 이게 어제죠. 어제도 그렇고, 음. 그럼 한 발 더 남았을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들도 들어가고, 요런 브리핑들을 이제 저는 계속 티피가 육십이었거든요. 육십이었어가지고 음. 그렇게 좀 브리핑을 올려드렸었는데, 이런 브리핑들이나 흐름에 대한 내용들은 작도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저희 이제 무료 카톡방에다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뭐 입장료도 없고, 그리고 뭐 그냥 여기에 저희 말고, 저 말고도 좀 여러분들이 좀 좋은 관점들을 올려주시고 있고 하니까 뭐 더, 더보기란이랑, 음, 댓글창 보시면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요. 많은 입장 부탁드리고요. 저 오랜만에 올려드려서 조금 뭐 기다리셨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몸이 좀 지금 이제 조금 괜찮아져가지고 영상 더 열심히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많은 손실을 좀 입었지만 꽤 많이 복구를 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아마 목표치까지 육오를 넘기게 되면은 복구하고도 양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저처럼 큰 손실 조금 보셨더라도 어, 이제 차근차근 복구해 가시면 충분히 다 복구가 가능하니까 차근차근 좀 천천히 좀 잃으셨더라도 멘탈 잡고 매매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